좋은 일을 만들어 다 함께 키우고 보다 많은 사회 취약계층에게 나눔의 희망을 전합니다. 단순한 이윤 추구보다는 지역민의 삶 가까이에서 늘 함께하는 좋은 이웃. 우리는 울산 미래 새마을 금고입니다. 천구백구십사 년 칠월 팔 일 발기인 대표 조영수 추진위원장을 중심으로 창립총회를 개최, 새마을금고 중앙회의 승인과 울산시의 인가를 받아 천구백구십사 년 팔월 이십칠 일 현재 울산 미래 새마을금고의 전신인 반구일동 새마을금고가 공식적으로 출범하였습니다. 이후 천구백구십칠 년 사상 초유의 경제위기 사태였던 아이엠에프 상황을 맞았을 때도 하나된 마음가짐의 회원들과 임직원들이 전화위복의 자세로 임하여 내실을 더욱 단단하게 다지는 큰 계기로 놀라운 성장을 거듭한 결과 이천십일 년 어느 새마을금고에서도 이뤄내지 못했었던 자산 천억 원이라는 경이로운 규모의 자산을 조성하는 유일무이한 대기록을 남긴 향토금고로 급성장하였습니다. 이처럼 회원들과 임직원들이 하나로 똘똘 뭉쳐진 울산미래 새마을금고는 창립 때부터 현재까지 회원총회를 빠짐없이 실시해오며 지역사회에 환원하겠다는 지역민과의 소중한 약속을 다양한 사회공헌 사업을 통해 펼쳐나가고 있는데요. 먼저 우리 관내의 각 자치단체장의 추천을 받아 우수 학생을 선발, 지역인재 양성을 위한 장학금을 수여하는 우수학생 장학제도, 지역희망공헌 사업으로 해당 행정복지센터의 의뢰를 통한 우리 관내 독거노인 및 소년소녀 가장을 대상으로 한 성금 및 사랑의 쌀 전달, 또한 천구백구십칠 년부터 시작된 회원 산악회는 회원들의 건강과 친목을 도모하는 데 견인차가 되고 있으며 회원들의 폭넓은 문화복지 다양성과 활력 충전을 위해 매일 개최되는 노래교실, 에어로빅, 사물놀이, 다도, 탁구, 산야초, 필라테스, 시니어 세대를 위한 백세 건강댄스 교실 등 다양하고 즐거운 문화센터 강좌들이 개설되어 있으며 교육사업, 문화예술체육사업 등 금고운영 수익의 상당액을 회원복지와 지역경제 발전을 위해 아낌없이 환원함과 동시에 장학금 지원, 전통시장 활성화 지원 등 지역민이 바라는 사회적 책임을 실현하며 행복하고 따뜻한 세상을 만드는 데 앞장서고 있습니다. 이천십일 년 울산 미래 새마을금고는 회원 및 주민들의 편의와 향상된 금융서비스 제공을 위해 현대화된 금융기관으로 한 걸음 더 발돋움하기에 이릅니다.
대지 백오십 평, 건물 백칠십오 평의 대지에 중앙지점을 개소하여 기존 접근성에 있어서 주로 야기되었던 불편함을 최소화시킴으로써 현재 육백팔십억 원의 자산을 보유한 대형 지점으로 운영되고 있으며 이천이십일 년 구월 이십칠일 지역 거점 금융서비스 확충을 위한 솔루션으로 사통팔달의 핵심 교통망이 교차하는 남해동에 남해지점을 개소하며 내실과 외형을 고루 갖춘 지역 대표 금융기관으로 자리매김하고 있습니다. 이천이십 년 삼월 이십삼일 새로운 신사옥을 착공하여 이천이십일 년 십일월 십구일 개관을 하게 되었습니다. 신사옥은 지하 이 층과 지상 육 층의 구조로 되어 있으며 일 층은 구십 평의 규모의 새로운 본점 사무실이 있으며 특히 육 층은 무려 삼십여 명이 한 번에 교육과 회의를 진행할 수 있는 회의실과 회원과 주민 등 누구나 부담 없이 이용할 수 있는 대강당으로 마련되어 있습니다.
안전의 신뢰를, 믿음의 스마트함을, 금융의 따뜻함을, 미래의 희망을. 안녕하십니까. 울산미래 새마을금고 이사장 조영수입니다. 방부새마을금고가 이번 이천이십일 년 구월 칠일부로 울산미래새마을금고로 금고명을 변경하였습니다. 울산미래새마을금고는 현재 공제 및 자산 이천팔백억, 적립금 팔십삼억을 조성하였으며 이천이십오 년에는 공제 및 총자산 오천억 달성을 목표로 더욱더 정진할 것을 약속드립니다. 울산 미래새마을금고는 새로운 시대를 선도하고 사회로부터 존경받는 지역 대표 금융기관으로 우뚝 설 수 있도록 최선의 노력을 다하겠습니다. 그리고 도전과 혁신을 멈추지 않을 것을 약속드리겠습니다. 감사합니다.
지역민과 함께 가는 아름다운 미래, 엠지 울산미래 새마을금고가 늘 함께하겠습니다.